thank <laughs> 어 만약에 누구 오면 저거 내파자고 하네요. 이압. 아 겐드미어들 이거 뭐? 얘네 오시 몇 명씩 하네요. 이렇게 푸도시. 푸도도 먹었고 시지보도 있고. 좀 불을 많아요 오브더 올레디. 오미바4 3 2 1. 오브더 오브더 오브더. 오케이. 컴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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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크지 않아요. 초크, 지하네요, 초크 지하네요. 이거 얘네 돌아요. 브롤레드 돕니다. 초크지 않초크지못 오게. 근데 초크 너무 뭉쳐 있지 만 디펜. 오케이. 근데 워크 웨스트. 스프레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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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스프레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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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컴컴못 네. 근데 이 런데더블 레디? 초크 내려갈 준비 근데 지금 런데너블 해봐 지금 런데너블 지금 런데너블 근데 초크 에이 5, 4, 3, 2, 1. Okay, come to 위로, 위로. will be Europe, we w 위로 위로 e Europe, we w i l 디펜 디펜 u r o p e we will be e u 네 위로 e we will be Europe, w 스 will be e u r o 오케이 인사이미파이3 2 1리인사이미인사이미인사미 오케이 다운일 노스 노스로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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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지연해줘요 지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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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도스컴도스 이거 원햄 메이인게지컴도스 계속 가요 계속 가요 디펜? 디펜 디펜 이거 아니다 아니다 어스룬이다 여러분, 오케이 어떻게타1나2 2피2피블2피블2 2 2이2 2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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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이2 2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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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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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런. 2 2 2 2 2 2 런, 런. 오지 마라. 오지 마세요.